북한 김영철 일행이 2박 3일 동안의 방남 일정을 모두 마치고 오늘 북한으로 돌아갔습니다. 남북 출입국 사무소를 통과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김영철은 목소리를 공식적으로 내지 않았습니다.
북미대화 언제쯤 생각하고 계세요?
자, 김영철의 목소리 공식 석상에서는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식에서 김정숙 여사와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은 목격이 됐지만 공식 석상에서는 말을 굉장히 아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북한에서 내려온 첫날이었죠. 올림픽 폐막식 날 공식 행사 때 그 김정숙 여사와 악수를 하면서 의례적인 인사를 나눴던 것 이외에 그 이외에 어떤 장소에서도 김영철 목소리를 이번에 들을 수는 없었는데요. 공개 일정 자체가 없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 폐막식 열렸던 날 밤에 워커힐 숙소로 돌아온 다음에 이틀 밤을 호텔에서 자면서 거의 두문불출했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뭐 어떤 이야기들을 많이 주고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표정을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은 생각을 가지고 북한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여러 질문들, 미국이 제시했던 조건부 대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간접적인 한마디조차 하지 않고 바로 북으로 향했습니다.
네. 북한의 김영철이 보시는 것처럼 이 남한에서는 철저하게 침묵을 지켰지만 북한에 돌아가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일단 우리 정부 측과 나눈 대화에 대해 내용, 북한에 가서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제일 먼저 어떤 부분을 강조해서 보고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까?
일단 우리 대통령하고 김영철 부위원장하고 1시간에 걸쳐서 회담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또 회담할 때는 단독 회담 안 하고 리선권이 같이 들어갔었죠.
네.
아마 거짓말도 못 합니다. 왜냐하면 북한에서는 돌아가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되면 보위부에서 나눠가지고 신문하기 때문에 거짓말 한마디도 못 합니다.
아, 그래요? 아니, 일정 보고, 공식 행사 보고조차도 나눠서, 그러니까 서로 따로따로 보고를 받는다고요?
아니, 일단 보고는 김영철이 하나.
네.
나중에 이 김영철이 정확히 상황을 보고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나눠서 다시 물어봅니다.
아하. 네.
그래서 만약에 이 두 사람 말이 다르게 되면 거짓말한 게 되기 때문에 김영철은 있는 대로 보고할 수밖에 없는데 아마도 우리 대통령께서 북한 비핵화 문제를 얘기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분명히 보고를 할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북미회담이 개최돼야 된다는 걸 자꾸 이제 강조를 했고, 또 김영철도 자기가 충분한 게 여유가 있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을 다시 아마 김정은한테 보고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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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또
어제 저희 뉴스탑10에서 이 전해드린 내용 가운데 공식 석상에서는 김영철이 말을 아끼고 두문불출하다시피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숙소 내부에는 베이스캠프를 차려놓고 우리 정부 주요 당국자들과 여러 번 만나는 그런 얘기가 추측이 되고 있었죠. 어떤 얘기를 주로 했을까요?
네. 일단 워커힐 호텔 17층 전체를 일단 빌려서 거기는 이제 북한 대표단이 묵고 또 16층에는 우리 이제 통일부와 국정원 등등이 이제 하면서 사실은 협상이 이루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네.
사실 그렇다면 우리와 거의 48시간 중에서 상당 시간을 우리 측과 아마 대화를 했을 겁니다.
네.
그렇다고 본다면 저는 아마 그 남북회담 그동안 쭉 취재를 해보면 이번에 김영철 같이 사실은 보면 남쪽에 온 북한 대표단이 저렇게 한마디도 안 하고 한 경우는 거의 처음이거든요.
네.
더군다나 특히 이제 이렇게 우리 측에서 반대가 많고 뭐 자유한국당에서 많은 반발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려왔다는 것도 사실은 처음인 것 같고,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 뭔가 북한 측으로는 우리 측한테 할 이야기가 충분히 있었고 우리 측도 많은 시간 동안 북한 측에 우리 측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그걸 이제 김영철이 북한에 가서 뭐 김정은한테 아마 시시콜콜 보고를 하게 될 텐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일단 아마 회담할 때는 이제 뒤에서 이제 이 속기사 같은 사람들이 붙거든요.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 상세한 우리 대통령의 아주 자세한 워딩을 그대로 아마 김정은한테 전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워커힐 호텔 김영철 일행이 묵었던 17층에 이 베이스캠프를 차려놓고 여러 가지 논의를 했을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혹시 만나지는 않았을까 이런 추측도 하고 있는데요. 주로 만났던 이 당국자들은 정의용 실장, 천해성 차관, 서훈 국정원장, 이도훈 평화교섭본부장 이렇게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떤 분위기에서 대화를 나눴을까요? 그러니까 넥타이를 풀고 배석자 없이 아주 편한 분위기에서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주고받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원래 이렇게 회담을 진행하는 겁니까?
제가 이제 그 남북회담 취재를 좀 가보면요.
네.
사실 이제 공식적으로 우리가 TV에 보여지는 뭐 세 명, 세 명이 앉아서 이제 뭐 기조발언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그거는 잠시고 그게 끝나고 나면 실질적인 협상이 진행이 됩니다.
네. 아.
그거는 이제 정말 두 사람이서 예를 들어 핵심적인 양측의 수석 대표가 만나서 대화를 하고 또 저녁에는 이제 술자리까지도 같이 하면서 사실 많은 대화를 합니다.
네. 아, 술도 마시면서 얘기를 합니까? 아.
그만큼 이제 양측에서 충분히 대화를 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거기서 가닥이 잡혀지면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회의에서 이제 공적인 회담을 통해서 이제 결정하는 것이거든요. 아마 이번에도 보면 지금 사실은 이제 사진 한 장 공개하지 않겠다는 게 정부의 입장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 천안함 문제 때문에 사실은 이게 웃는 모습이라든지 서로 어떤 악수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게 공개가 될 경우에 국민 정서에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 지금 워커힐 호텔 안에서만 있었기 때문에 상당 시간 양측의 실무급 그다음에 고위급에서 대화가 나눠지지 않을까 그런 예측을 해봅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대통령을 북한에 초청했다는 초청장도 현재 내용이 우리가 뭔지를 모르고, 그다음에 김영철이 와서 북한 입장을 뭐라 그런지도 우리가 전혀 이제 모르는 입장 아닙니까?
네. 그렇죠. 공개를 하고 있지 않죠.
네, 아마도 당분 공개 안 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유가 뭡니까?
아마도 김영철이 와서 한 얘기들은 노동신문에 나온 얘기를 그대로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노동신문에 어떤 이야기를 말씀하세요?
핵무기는 바로 우리가 자위적 그 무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포기할 수 없다는 얘기를 했을 거고, 그다음에 우리가 미국과 회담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핵보유국으로 인정받기 위한 것이고, 그다음에 인정받기 위한 것이다.
네.
그래서 핵 자체가 바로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기 때문에 이거는 이 핵무기 자체가 바로 남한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는 거다.
네. 네.
이런 논리를 계속 얘기했을 겁니다.
네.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비핵화라는 단어를 공식적으로 먼저 말을 꺼냈고 여기에 이렇다 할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청와대, 국정원, 통일부, 외교부의 핵심 당국자들이 김영철과 계속 만나서 비핵화에 대해서 이야기는 했지만 김영철은 끝까지 입장을 밝히지 않고 계속 듣기만 했습니다.
네, 김영철이 북한의 비핵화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죠. 결정권이 없는 상태로 온 것이겠죠.
그렇죠. 이 비핵화라는 것은 그 김정은 자신도 얘기하기 힘든 정도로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 금년도 1월 1일 신년사에 보면은 김일성, 김정일 두 선대의 꿈이 이제 드디어 이루어졌다.
네.
우리가 핵무력이 완성됐다 하면서, 그러니까 결국은 김정은 자신도 만약에 비핵화를 한다 그러면 김일성과 김정일의 업적을 다 깔아뭉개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도 함부로 말하기 힘든 것인데 하물며 김영철이 와가지고 비핵화 얘기가 하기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네. 아하. 그렇죠. 거기에다가 또 김영철이 이번에 이 남한에 온 목적은 비핵화를 위한 대화가 아니지 않습니까? 탑텐에서도 여러 번 분석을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비핵화는 들어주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본인의 목적은 다른 곳에 있지 않았습니까?
일단 지금 이제 김영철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남북 관계를 담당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 김영철이 왔을 때는 일단 1차적으로 이제 남북 간의 어떤 교류나 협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방점을 많이 찍을 가능성이 있어서 보입니다. 특히 이제 어떤 비핵화 문제에 대해서는 일단 본인이 그런 어떤 기본적인 입장들만 설명하고, 특히 또 뭐 회담이 열려 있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회담의 조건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시시콜콜하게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 측면이 있다면 만약에 아무리 남북 관계에 대한 개선을 하더라도 우리 정부 측에서는 이걸 쉽게 받아들이기 힘들죠. 왜냐하면 사실은 북미 관계가 개선되지 않는 상황에서 남북 관계 진전이라는 게 크게 소용이 없으니까.
네.
아마 그런 측면을 본다라면 이번 회담은 뭔가 우리 정부가 지금 공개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그 공식 방침에서 보면 사실은 큰 성과는 아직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네.
근데 이제 아까 자막에도 나왔지만 북한으로부터 뭔가 들은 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이제 청와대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북한으로부터 뭔가 들은 게 있는데 그것을 분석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들은 건 있는데 지금은 알려줄 수 없다.
네. 네.
왜냐?
우리가 분석을 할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이 김영철의 방한의 목적은 방금 남북관계 말씀도 해주셨지만 궁극적으로는 지금 북한의 생존이거든요.
네.
생존을 하는데 기왕이면 핵을 보유한 상태에서 생존이 가장 좋은 것이고 그걸 하기 위해 그렇죠.
북한 입장에서는요. 네.
그걸 하려면은 미국과의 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 미국과의 대화의 연결고리 측면에서 한국과 지금 중매를 서는 상황인데 그럼 우리는 이제 북한의 조건을 들었으니까 그걸 미국에게 전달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미국의 반응이 나오기 전에 그것을 우리가 먼저 까게 되면, 먼저 밝히게 되면 이 어떤 그 어떤 여론에 의해서 또는 언론의 어떤 그 분석에 의해서 사실관계가 정확한 사실관계가 조금 왜곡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따라서 지금은 밝힐 수 없다는 그런 분석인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북한은 이 핵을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오늘자 노동신문을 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을 향해서 당신들이 먼저 핵을 포기하고 없애라 라는 식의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그러니까 북한 본인들 얘기하는 거겠죠. 폭제의 핵을 일격에 무력화시키고 지역과 세계 평화를 수호할 수 있는 책임 있는 핵 강국이라면서 스스로를 굉장히 자랑하고 있네요.
네, 일단 북한이 비핵화에 대한 정말 진정성 있는 대화를 원한다면 미국과 조건 없이 대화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잖아요. 미국과 얼마든지 직접 접촉할 수 있습니다. 굳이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 그 안보실장이나 통일부 장관, 뭐 국정원장을 거치지 않고 비핵화를 정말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는다면은 뉴욕 채널이라든지 미국과 직접 얼마든지 채널을 가동해서 지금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일단 그 한국에 와서 그 조금 전에 다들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남북 관계라든지 이런 거에 그 집중하고 있는 김영철이 와서 약간은 시간을 번 것 같고요. 여기서 이야기를 들은 것을 가지고 앞으로 외교 문제라든지 그런 식으로 남북 관계 그 핵 문제를 어떻게 할지 반응을 봐야겠지만 지금 그 노동신문에 나온 저 반응이 현재로서는 요지부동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비핵화를 우리 대통령이 먼저 언급을 했고 이에 대해서 김영철은 묵묵히 들어주는 입장을 취했습니다. 바로 이 상황을 바라보는 시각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묵묵히 들어주는, 받아들여주는 김영철의 모습을 보고 앞으로 있을 북미 대화를 꿈꿨고요. 또 일각에서는 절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믿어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시각이 굉장히 차이가 큰데요.
그렇죠. 우리 쪽에서는 아무래도 희망적으로 이제 해석을 할 거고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북한이 자 이제 대화하기로 했다, 하고 싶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미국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 많은 대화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그 결과가 뭐 어떻게 됐냐 이거죠. 옛날에 그 제네바 협정이라든지 9.19 협정이라든지 이런 공동 선언 이런 거 보면 실제로 북한에 다 뭐 경유 제공해주고 원자로 지어주고 했지만 결국 나중에 북한이 다 철수해버리면서 원점으로 돌아갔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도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런 식의 어떤 절차를 다시금 밟지 않겠다는 게 이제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 본다라면 지금의 대화하겠다는 이 정도 갖고는 안 된다.
그렇죠.
하기 전에 자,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먼저 나와야지만이 뭔가 대화를 할 수 있는 것이지, 단지 대화는 이거는 뭐 우리는 예전에도 해왔고 언제든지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예전과 같은 조건이 다르다는 거죠. 즉 선을 보기 위해서 상대방이 낼 수 있는 카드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입장에서는 한쪽에서는 아마 이제 이게 오늘 이제 우리가 미국에 설명을 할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미국에서 봤을 때는 이거 예전하고 별 달라진 거 없다라고 한다면 이건 다시금 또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죠.
아하. 그렇죠. 북미 대화를 통한 한반도의 어떤 평화 분위기 조성을 위한 우리 정부의 입장은 간절합니다. 그런데 그걸 객관적으로 지켜보는 또 미국의 입장은 온도차가 굉장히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요. 이 북미 고위 관계자 2명, 북한의 고위 관계자와 미국의 고위 관계자 2명이요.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식이 진행되는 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혹시라도 북미 접촉이 비밀리에 있지 않았냐 이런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 워싱턴 포스트에서 그렇게 보도를 했고 우리 언론도 상당한 기대감을 표시했죠.
네. 네.
그런데 미 국무부에서 이방카 일행이 북한 대표단을 만난 적이 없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믿고 싶고, 또 하나는 현재 앨리슨 후커가 주로 정보를 취합을 해서 대통령께 보고하는 정보 분석관이지 회담에 나설 사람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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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남북 이 대화에 여러 번 참여했던 그런 인물 아닙니까?
그래도 뒤에서 그렇게 정보를 분석해서 전달하는 거지 회담 대표를 하려면 국무부에서 따라왔어야 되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이 만나서 회담하기는 아마도 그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신인균 대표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북미 이 고위급 관계자의 물밑 접촉 가능성.
저도 물밑 접촉이 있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일단 그 뭐 나라의 차이는 있지만 뭐 둘 다 공무원이니까 공무원의 입장에서 뭐 급수는 좀 맞는 것 같아요.
네.
카운터 파트너로서. 그래서 영어가 좀 되고 그리고 또 동시통역사도 지금 데리고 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당연히 미국인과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뭔가 일을 하고 지금 대화를 나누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는 상황에서 그 8명 중에서 통역사를 한 명 대동을 했단 말입니다.
네.
그리고 이 후커 보좌관 같은 경우도 이 한국 담당이기 때문에 저는 자기가 직접 조율은 하고 어떤 협상을 할 수는 없지만 조건을 들어보고 자신들의 조건을 이야기하는 수준 정도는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그러면은 그 서울로 돌아가서 워커힐 호텔에서 한국 당국하고 한번 해라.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한번 들어보겠다.
네.
이런 식으로 가지 않았냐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지금 이제 우리가 굉장히 조심하고 분석을 잘해야 되는 것이 아까 앵커께서도 미국은 객관적으로 본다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게 아니죠.
아, 제가 객관적으로 본 게 아니라 이제 멀리 한 발 떨어져서 그쪽의 입장에서 볼 때죠.
네. 네. 왜냐하면 우리는 북한 이야기라고 그러면 본능적으로 이건 우리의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지금 미국은 이건 지금 미국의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미국의 안보가 걸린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객관적인 상황이 아니고 미국의 아주 주관적인 어떤 입장이 개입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럼 미국을 협상장에 끌어내기 위해서는 미국의 관심이 미국이 왜 자기네들의 일이냐?
ICBM 때문에 그렇죠. 네. 아하. 네.
바로 자기네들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다.
그렇죠.
그럼 생명을 위협받는 것에 대한 어떤 조치를 선행적으로 제시를 해줘야 미국이 자리에 앉겠다는 거.
네.
그걸 이제 제시를 해줘야 될 겁니다.
북한의 ICBM 또는 이 핵미사일 사정거리 안에 있는 나라들은 모두 본인의 일이다. 그 나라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겠죠. 자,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 오늘 저희가 1위, 2위로 꼽은 내용인데요. 지금 계속 진행 중인 남북 대화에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 일단 김영철 일행 북한으로 돌아갔는데요. 보고 후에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 또 우리 정부 측에 알려오겠죠. 그 내용은 무엇이 될까요? 선물일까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준비돼 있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세